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곡궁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아크샨 삼성 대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크샨 삼성 한번 가볼게요. 5 삼성으로 레벨업 그냥 쳐놓을게요. 이거 그냥. 니코 나왔어. 잠깐만. 일단 이거 그 뭐야, 라위용으로 하나 먹어놨어요. 브랜드. 이거 누누 나왔는데 일단 레벨업 치고, 이거 용족 넣으면은 바로 그냥 질 것 같은데. 근데 용족 나왔다. 이러면은 얘네를 가르고 이제, 자, 용족 왠지 더 약해진 것 같지만 약해졌습니다. 그래요. 나 이거 1등만 2등 세네 한 턴만 세네 안 누누 이성? 아! 카르마? 아니 잠깐만요. 이거 좀 세 보이는데? 정손 하나 올릴까 하나? 좀 세 보이는데? 근데 이겼다. 여기 아니 내가 너무 많이 세구나. 생각보다 내가 많이 세네. 사이온만 어떻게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이겼다. 그렇죠. 오케이. 9연승 좋아요. 9연승. 그렇지. 이깁니다. 9연승. 용족을 멈추라고 하시는데 용족을 해야지 이제. 도장. 그렇지. 찬란한 도장. 이러면은 이제 사이온한테 찬란한 템이 하나가 들어가죠. 이렇게 하면은 찬란한 루난이 들어간 사이온? 이거는 이제 끝났어요. 누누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 도장 삭제 시급이라고 하시는데 나한테만 나오면은 도장 냅둬도 돼. 상대한테 나올 거면 삭제해 그냥. 나한테만 줘 도장. 네, 도장 주면 둘 중에 하나 랜덤으로 들어갑니다. 아, 구원 들어갔어. <laughs> 아, 이거 구원이 들어가 버렸네. 그래도 뭐 체력 450 느는 거 있는데. 자, 그래도 이겼죠 이거 지금. 이겼죠? 야, 이거 10연승을 했어. 이거 뭐지? 애쉬 이성. 이제 삼성 못 본, 어허! 삼성 볼 수 있습니다. 어허, 멈추세요. 어허. 아, 원래 나면은 피 30쯤 남아있어야 정상인데, 예, 뭐, 제가 너무나 센 거를 뭐 어쩔 수가 없네요. 예. 너무나 잘해버렸네, 게임을. 아, 어쩔 수가 없다. 예, 뭐 이것도 이겼죠? 11연승. 아, 너무 잘해버리는데, 그냥? 역시 재능이 무서워, 그쵸? 재능이 무섭다. 연운이냐 BF 소드냐인데, 아무거나 줘봐. BF 소드 괜찮아.
아니 12연승 뭐야? 야, 갈리오 하나만 줘봐. 갈리오 하나만. <laughs> 씨 뭐야, 잠깐만. 아니? 저기요? <laughs> 어? 이거 그냥 9렙 가야겠다. 이대로 그냥 이대로 9렙 갈게요. 그냥 버그인가? <laughs> 창고에 불덩이들. 아, 이거요. 이거 불덩이가 아니고 알입니다. 알. 그러니까 이게 몇 턴 지나면은 부화하고 여기서 아이템이 나와요. 그게 이제 용족 시너지 효과입니다. 알. 불덩이가 아니고 알이요. 알. 용족이기 때문에 이제 용의 알을 낳는 그런 이제. 근데 졌다 이거. 아닌가? 칼리스타 잘하면 이기겠다. 칼리스타가 잘해야 돼. 칼리스타가 잘해야 되는데? 야! 그렇지! 13연승. 오케이. 아크샨한테 안전하게 더 빨통 먹을게. 제가 지금 장갑이 많아가지고. 야, 이거 진 거 같다. 여기는 지금 보인다. 이거 지는 그림 보인다. 이거 지금 기사 이거. 아, 근데 예, 라위가 있었으면은 제가 사이온으로 뚫을 수 있었는데 이거 라위 없어서 이거 못 뚫습니다. 이거 못 이기거든요. 이거 지는 그림이 보인다. 졌죠 이거 이번엔. 예, 아이고. 하필이면 이제 그거를, 에? 기사를, 아니, <laughs> 아, 심지어 칼리스타가 쓴 스킬이 미스가 떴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9렙을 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그런 게 없다. 어휴, 갈리오가 났네. 야, 너 아크샨 먹지 마라. 경고했다. 경고했다. 아크샨 먹지 마라. 이성 하나만 만들라고요? 굳이? 그냥 9렙 달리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세가지고 굳이 reroll에 돈 쓰는 것보다 그냥 빨리 렙업을 하는 게 더 현명한 것 같아요. 그쵸? 심지어 이겼어. 심지어 나 피 89야 그냥. 오, 니코 뭐야, 잠깐만. 니코 2개 됐어. 이번 판 뭔가 각이 보이는데? 찬란한 워모그. 여기도 좀 세네요. 개생명체 여기도 좀 센데. 근데 나 이거 찬란한 고학 들어갔는데? 이러면은 이제 개생명체끼리 붙었을 때, 미러전으로 이렇게 붙었을 때 굉장히 유리한 이제, 그쵸? 이거 뭐 이거 보세요. 그림자 고학 이거, 아니 찬란한 거 이거 보세요. 이 워모그 오히려 좋아. 오히려 더 세게 때려서 더 세게 피업을 해. 그쵸? 이겼습니다. <laughs> 오케이, 그렇지. 찬란한 고학이라 이겼다. 레벨업 눌러놓고 레벨업 치고 피들스틱 올리자. 그냥 레벨업 칠게요. 아크샨템을 뭘 줄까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는 가엔을 그냥 하나 주고, 가엔이랑 가엔 정손에 구인수 주면 되겠다. 가엔 주자. 가엔 하나 주고 구인수 하나 더 만들어서 하이머딩거랑 아크샨이랑 나눠서 갖자. 이렇게 하고. 아, 하이머딩거 나왔어요. 그렇지.
아유, 하이머딩거를 가엔해줄까? 덧발톱을 하나 더 만들까? 이게 덧발톱이 패치가 돼가지고 여러 개 주면은 여러 번, 네, 집니다. 네. 여기서 아크샨, 아크샨 안 나왔네? 퐁당이가 누굴 닮았는지 정말 귀엽네요. 난가? 난가? 세트 그냥 이거 가엔 줄까? 브랜드 이거 정손 빠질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이렇게 할까 그냥? 이렇게 그냥 만들자. 템 그냥 만들고 볼리베어도 그냥 팔아버리자. 이거 어차피 reroll 치면서 나올 거. 야, 여기한테 아까 제가 졌었거든요. 그쵸? 여기한테 제가 아까 졌었는데, 아니 이겼었는데 이게 찬란한 거가 빠지니까 바로 그냥 지죠? 야, 근데 아크샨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아, 나 진짜, 아, 진짜. <laughs> 아니, 8렙인데 왜 이래 얘네는? 쟤넨 돈을 다 썼잖아요? 아니, 공감해줘. <laughs> 아니, 어? 공감해줘 나한테. 에? 공감해주세요. <laughs> 공감을 해줘 나한테. 어? 아무튼 억울하니까 공감해주세요. 그렇지, 이깁니다. 니코 줘, 니코. 아유, 아, 갈리오만 계속 나오네. 모르겠다. 모르겠다. 나는 이제 슬슬 이거 바꿔야 돼. 이제 슬슬. 아니, 아크샨이 나오지를 않는데? 일단 구인수 하나만 넣어놔, 하이머딩거에. 야, 아크샨. 그렇지, 아크샨. 이거 삼성 확실히 붙을 거니까 이거 그냥 가엔이랑, 아, 이거 템 한 번만 아낄까? 템 한 턴만 아끼고 있을까? 이렇게 가고 도장을 가렌을 주고 가고일에다가 가엔은 일단 줄 건데 오코 삼성이니까 이제 안 죽게만 만들면은 얘가 알아서 다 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안 죽게만 만들 거거든요, 가엔 주고. 근데 나머지 투템은 이거 6-2의 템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보고, 아니면은 그냥 정손이랑 구인수 줄 것 같은데 일단은. 아, 이거 하이머딩거 새끼용 그냥 죽었네. 자, 근데 새끼용 뽑고 가렌, 가엔, 찬란한 가엔으로 살아난 가렌이기 때문에 오케이, 오히려 좋아. 여기 지금 여기까지만 끊자. 미스포춘만 끊자. 그렇지. 한 마리한테 지고 여기 안 보내서 한 턴 더 보고 오히려 좋아. 피바라기 나왔다. 야, 피바라기 근데 이래서 템을 안 줬지. 피바라기. 그렇지. 피들스틱을 빼고 그웬을 하나 넣자. 블루랑 정손은 그웬한테 줄게요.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자, 아크샨 돌아라. 오케이. 자, 아크샨. 자, 지금 굉장히 약하죠? 삼성 뜨면은 딜은 해결이 됩니다. 지금 딜템을 하나도 안 줬거든요? 약해 보이는 거 이유 나는 이미 알고 있어. 아크샨이 삼성이 뜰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생존템만 주면 돼요. 그쵸?
아크샨 2마리 나왔고 볼베 삼성 안 봅니다. 볼베 먹자 제발? 안 먹어. 그만해. 나 아크샨 볼거야. 안 먹어. 그만해. 이미 했어요 저는 볼베 삼성. 그만하세요. <laughs> 자, 여기가 지금 아크샨인데 이겼죠 여기? 아, 안 죽었네. 비싼 걸로 그냥 먹겠습니다. 5코짜리로. 죽검 하이머딩거 갈까? 죽검 해라 그냥 하이머딩거. 자, 아크샨 지금 아직 애들 피가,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애들 피가 없는데 별로? 일단 너는 죽어. 넌 아크샨 들고 있지. 죽어 너는. 너가 이겨야 돼. 너가 이겨야 돼. 너가 이겨줘. 아씨, 지면 어떡해 너가. 야, 얘네 둘 다 나 만나는데? 아, 여긴 아크샨 없구나. 이거 좀 약하게 갈게요. 약하게. 게임 그냥 끝나기 때문에. 자, 지금 아크샨이 지금 3마리에다 2마리 있고 4마리만 더 먹으면 되네 아크샨. 아, 여기 클론 만날 줄 알았으면은, 클론 만날 줄 알았으면 덱 그냥 올렸지. 아니 왜 클론을 만나? 얘네 둘이 만난 거 아니었어 전판에? 아니 클론을 만날 줄 알았으면 그냥 올렸지. 어, 여기서 니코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아, 이거는 필요 없잖아. 아, 용족? 아니, 야! 아! 어, 됐어! 아야야야야! 뛰어, 그냥 일단! 뛰어! 됐어! 됐어! 아, 됐다! 야, 됐어! 그렇지! 아크샨 삼성 됐습니다! 그렇지! 자! 자, 핑 찍혔죠, 물음표. 그렇지! 야! 야! 요거지! 그렇지! 아크샨 삼성! 요거지! 들어가시고요! 그렇지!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아크샨 삼성 덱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 드디어 띄웠네, 아크샨 삼성. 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크샨 삼성. 아, 요거지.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